반갑습니다. 당구의 속을 낱낱이 파헤치는 해법당구 빌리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구독자님 중에 박노진님께서 요청하신 시스템입니다. 장쿠션 35 안쪽에서 이루어지는 1팁, 2팁, 3팁의 세분화를 통해서 제가 친 포인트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러 가시죠 자요 시스템은 3뱅크샷 혹은 2뱅크 뭐 엄브레라 시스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돌려치기 그리고 옆돌려치기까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자 올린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점이 있죠 첫번째 점 두번째 점 세번째 점 요게 팁입니다 수자 여기가 원팁 여기가 투팁 여기가 3팁 자 그렇게 되고요 자요 시스템은 장쿠션 35포인트에서 코너를 돌리면 35포인트로 되돌아오기가 가능합니다 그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가 원포인트 구간이죠 원포인트 구간에서 제가 이 포인트 자 여기가 제로면 여기가 10포인트면 여기 2포인트를 향해서 미들팔로우로 1에서 1.5레일의 스피드로 간결하게 굴려주시면 제가 친 포인트 그대로 떨어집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는 2팁을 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 포인트에서는 2포인트를 향해서 게 굴려주시고 3팁을 주시면 됩니다. 원팁은 자, 여기다가 제가 표기를 해놓을게요. 1 팁은 1시 당점, 오른쪽으로 칠 테니까 1시 당점, 2 팁은 2시 당점, 3 팁은 3시 당점입니다. 거기까지만 팁만 주시면 되고요. 이 포인트를 향해서 1에서 1.5레일 스피드. 자, 하지만 어느 정도 타격을 놓고 세게 칠 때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2 포인트가 아닌 3 포인트를 치시면 됩니다. 하지만, 반발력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떨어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타격샷을 하시는 분들은 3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되고요. 부드럽게 굴려주시는 분들은 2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타격샷은 스피드가 뭐 2에서 3 내일 정도 스피드죠. 부드럽게 치시는 분들은 1에서 1.5일의 스피드. 자, 어떻게 되냐면, 제가 초크를 하나를 나눌게요. 자, 여기가 5포인트니까 4, 3, 2. 이 정도 되겠죠? 저기를 향해서 자, 이렇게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를 향해서 1에서 1.5레일의 스피드, 미들발로. 한시당쯤이죠 한 시당쯤을 주시고, 이 포인트를 정확하게 보시고, 1에서 1.5일 스피드, 미들발로. 자, 요렇게 간결하게 쳐주시면, 제가 친 포인트 그대로 들어오고요. 타격샷을 하시는 분들은, 2 포인트가 아닌 3 포인트를 향해서, 2에서 3 내일의 스피드, 타격샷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자, 정확하게 놔두고요. 3포인트. 조금 더 옮겨야겠네요. 자, 1팁을 주시고, 3포인트. 타격샷. 자, 요렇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타격샷은 1팁은 조금 짧게 나오고요. 2팁, 3팁은 조금씩 길게 나옵니다. 뒤쪽으로. 이 포인트에 떨어져야, 여기 프레임 포인트에 떨어져야 되는데, 조금 더 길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도 조금 더 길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그때 그때 틀리죠? 타격샷은. 자, 일단은 그러면, 음, 내용은 이렇고요. 되돌아오기입니다. 자, 투팁도 한번 쳐볼게요. 음, 투팁. 자, 이 포인트를 보시고, 두시장점이죠두시장점을 주시고, 그대로 1에서 1.5레일 스피드 굴려주십니다. 이렇게 떨어지고요. 3팁. 자, 프레임 포인트니까요 이쪽에 떨어지겠죠. 정확하게 놔두고 이 포인트 량에서 3팁을 주시고 이래서 1.5레일 스피드. 자, 이렇게 되돌아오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제자리로 되돌아오기는 알겠는데, 조금 다르게 있을 때 어떻게 떨어지느냐 면자 이렇게 반포인트 앞에 제가 떨구고 싶으면 한 팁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 한포인트 반칸이 아닌 한포인트 정도 떨어지게 하려면 2팁을 줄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2팁을 줄이고 한번 쳐볼게요 1팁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자 1팁을 주시고 이 포인트를 향해서 1에서 1.5레일 스피드 굴려 주십니다. 자 정확하게 떨어지네요. 자 스피드는 1에서 1.5레일 이 포인트를 치시면 되고요. 타격 샷을 하실 경우에는 2에서 3레의 스피드 한 포인트를 더 봐서 3포인트를 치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시타를 해볼게요. 3포인트를 향해서 자, 여기 3팁, 2팁 여기 1팁이죠. 한칸 떨어져 있으니까 1팁, 1팁을 주시고 3에서 2에서 3내리 스피드 타격샷 자, 이렇게도 떨어집니다. 음. 스피드와 스트로크는 자신에 맞게끔 변경을 하시면 되겠죠. 중요한 것은 이포인트는 부드럽게, 3포인트는 타격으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배치를 나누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요번에 이렇게 35 맥심 구간에 배치를 놔둬 봤습니다. 자, 35 맥심 구간은 코너에 있는 점을 향해서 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30을 벗어난 맥심 35 구간이기 때문이죠. 35에서 코너, 제로를 보시고 3팁을 주시면, 35 프레임 포인트로 들어오게 되어있습니다 자 시타를 해볼게요 스피드는 1에서 1.5레일 2에서 3레일 타격샷 굴리는 샷 타격샷 다 나옵니다 자 이렇게 득점이 되고요 자 그러면 다른 배치 빨리 넘어갈게요 자, 요번엔 요런 배치를 놔둬봤습니다. 뭐, 한 칸, 반 칸, 요런 거는 팁수 정하기가 쉽죠? 반 칸, 한팁 줄이고, 또반 칸, 또한팁 줄이고, 반 칸, 또한팁 줄이고. 그래서 여기는 3팁 라인이니까 2 팁, 1 팁, 무회전이죠. 자, 여기역 팁을, 한 팁을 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무회전으로 공략을 합니다. 대신에, 이 포인트에서 반칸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반칸을 똑같이 옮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모회전이니까요 자, 0.7포인트를 향해서 이래서 1.51 스피드. 부드럽게 미들발로. 미들발로. 자, 이렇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다른 구간도 한번 설명하고, 그다음엔뒤돌리 치기 형태로 넘어갈게요. 자, 요번에는 이렇게 세어봤습니다. 자, 원팁 구간에 있죠. 1, 2, 6고는두 번째 포인트 쪽에 연결되는 라인에 있습니다. 자, 원팁 많은 쪽으로 가니까 원팁, 투팁, 자, 리팁이면 가능하겠죠. 이 포인트를 향해서 쓰리팁 이래서 1 5일 스피드. 미들 발로. 3시 당점 정확해 주시고 미들 발로. 3시 당점 정확해 주시고 미들 발로. 자, 이렇게 간단하게 득점이 됩니다. 여기에서 반 칸이 더 떨어지면 공격하기에 힘들죠. 그럴 때는 코너의 점을 향해서 정확하게 점 쪽에 그 그대로 그 미들 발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뒤돌리기 형태 바로 시타를 해볼게요. 자, 요번에 이렇게 뒤돌리기 배치를 세어 봤습니다. 자, 간단하게 1조의 옆면을 통과하는 선을 그었습니다. 정확하게 안주셔야 됩니다. 그냥 대충 선을 꺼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1에 0.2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되돌아오기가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출발이 완팁 구간이죠. 완팁. 자 기울기는 이렇게 있으면 상당 완팁을 주면 공이 밀리겠죠. 그러면 다른 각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에 있을 때 적당합니다. 상단. 뭐 여기는 중단일 것이고 여기는 여기서 출발을 하면 중하단 당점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는 너무 힘들게 되겠죠. 앞돌류치가 훨씬 용이합니다. 자 여기서 칠 때는 상단 한시. 자 여기서 봤더니 뭐한 8분의 1.5개 정도 되네요. 1에서 1 5레일의 스피드. 강결하고 부드럽게 치우시면 턱. 강결하고 부드럽게 치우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득점이 됩니다. 자, 다른 구간도 한번 시탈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좀 멀리 놔뒀습니다. 음, 자, 여기서 치면, 어, 너무 벗겨야 되네요. 요 정도 놔둘게요. 자, 출발선. 대충 3에 0점이 나오죠? 그러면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아마 코너에는 점을 맞아도 득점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요 정도 나누면 꽉 맞아 있는 거죠? 자, 3팁팁 되도록 하니까 그러니까 0.2 포인트 내지 그안쪽 그걸 보시고 부드럽게 1에서 1.5레일 스피드 미들발로 톡 쳐버리면 됩니다. 자, 시탈 해볼게요. 3팁팁을 주시고, 아 3시 당점이죠? 주시고, 그대로 미들발로 톡. 그대로 위들발로 톡! 간결하게, 깔끔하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물론 스피드를 내서 2레일에서 3레일 정도의 스피드를 내서 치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세게 나가면 팔의 동작상 세게 나가면 일족구를 막고 가는 수구가 분리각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결하게 톡 쳐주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물론 스트로크 연습을 좀 하셔야겠죠. 정확한 두께를 맞추고 부드럽게 치려면 어느 정도 수지가 돼야지 컨트롤이 가능한 스트로크죠. 하지만 충분히 할수 있습니다. 연습을 통해서 되는 것이죠. 연습을 통해서 스트로크 연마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옆돌려치기 한번 해 볼게요. 자, 요번에는 옆돌려치기 배치를 놔둬 봤는데요. 자, 옆돌려치기 배치는 제가 대대로 오기니까 여기서 보면 2에서0.2 맞죠? 그러나 옆돌려치기 배치는 어, 기울기상 음, 시스템으로 특정하게 단정 짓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기울기상으로 제 회전이 많이 먹거나 많이 먹거나 작게 먹거나 그런 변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음, 되도록이면 거의 일자각일 때 일자각일 때에 치는 게 좋고요. 자, 그렇게 되면 0.5팀만 줄여주시면 제가 친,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 놨죠. 요 포인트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되도록이 되는 거죠. 자, 투 포인트니까 투팁 출발이 됩니다. 그럼 투 팁. 거기에서 0.5 팁을 빼시면 1.5 팁이죠. 1.5 팁으로 일에서 1.5일 스피드. 간결하게 미들발로로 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도착이 됩니다. 옆돌로 치기를 치실 때는 0.5팁줄이신다는거 잊지 마시고요. 다른 거는 전부 다그 팁을 주셔도 되고 옆돌리기만큼은 팁을 줄여 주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울기가 있을 때 옆돌려 치기 한 번만 더 하고 시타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요번에는 이렇게 세어봤습니다. 이쪽 구가 멀리 있죠. 자, 이럴 때는 또 라인을 긋습니다 3에서 0점이 맞죠. 자, 이럴 때는 중간 당점을 주시면 요까지가 가기가 힘듭니다. 프레임 포인트 쪽으로 들어오다가 힘이 죽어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스피드를 더 올려 주시는 게 좋고요. 스피드를 똑같이 하시려면 중화단 당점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3T에서 4T 구간으로 내려가셔야 된단 말이죠. 자, 하지만 세게 치면 가능하겠죠. 2에서 2.5, 뭐3렐까지도 가능합니다. 타격샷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3T를 정확하게 주시고 이 포인트를 갈수 있는 두께를 보시고 타격샷. 이 포인트를 갈수 있는 두께를 보시고, 타격샷! 자, 이렇게 먼 거리에 있는 배치는 타격샷으로 가시는 게 훨씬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뭐, 너무 많이 보여드리면 시타 장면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되도록이 스트록 연습해 보시고요. 자, 이 시스템의 키 포인트는 이 포인트를 향해서 쳤을 때는 부드럽게 1에서 1.5레일 스피드. 간결하게 치시고요. 3포인트를 치시면 타격샷 스피드는 2에서 3레일 스피드. 똑같이 나옵니다. 자, 타격샷을 하시는 분들은 타격샷을 하시고 3포인트를 보시고 치시고, 부드럽게 치시는 분들은 이포인트를 향해서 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스토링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 시타 화면으로 가시죠.